자, 이번에는 규칙 찾기에 대해 배워보자. 첫 번째로 규칙을 찾아 말해보자. 지우개, 크레파스, 연필, 지우개, 크레파스, 연필이 놓여 있어. 반복되는 규칙을 찾으려면 처음 나온 모양이 다시 나오는 때를 표시해보고 표시한 부분이 반복되고 있는지 확인하면 돼. 처음에 나온 지우개가 다시 나오는 때를 표시하면 지우개, 크레파스, 연필이 반복되는 규칙임을 찾을 수 있지. 두 번째로 규칙을 만들어 무늬를 꾸미는 방법을 배워보자. 무늬를 꾸밀 때에는 반복되는 규칙을 찾아 규칙에 맞게 색칠해야 해. 다음 무늬에서 첫째 줄은 노란색, 파란색이 반복되므로 빈 칸은 파란색을 색칠해야 해. 둘째 줄은 파란색, 노란색이 반복되므로 빈 칸은 노란색을 색칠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세 번째는 규칙을 찾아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나타내어 볼 거야. 다음 축구공과 야구공의 배열에서 규칙을 찾아보면 축구공, 야구공, 축구공이 반복된다는 것을 찾을 수 있어. 여기에서 축구공을 네모로, 야구공을 동그라미로 하여 규칙을 그림으로 나타내면 네모, 동그라미, 네모, 네모, 동그라미, 네모로 나타낼 수 있어. 이번에는 축구공을 일로, 야구공을 삼으로 하여 규칙을 수로 나타내면 일, 삼, 일, 일, 삼, 일로 나타낼 수 있지. 네 번째는 수 배열표에서 규칙을 찾아볼 거야. 다음 수 배열표에서 파란색 선 위에 있는 수는 오부터 시작해서 아래쪽으로 한 칸 갈 때마다 십씩 커지는 규칙이 있다는 것을 찾을 수 있어. 또 분홍색 선 위에 있는 수는 삼십일부터 시작하여 오른쪽으로 한 칸 갈 때마다 일씩 커지는 규칙이 있다는 것도 찾을 수 있지. 수 배열표에서는 방향에 따라 여러 가지 규칙을 찾을 수 있으니 각자 더 찾아보도록 하자. 마지막으로 수 배열에서 규칙을 찾아보자. 수 배열에서 규칙을 찾을 때에는 수가 커지는지 작아지는지 반복되는 수가 있는지 알아보고 규칙을 찾아. 삼, 일, 삼, 일, 삼, 일의 배열에서는 삼과 일이 반복되는 규칙이 있음을 찾을 수 있어. 이, 오, 팔, 십일, 십사의 배열에서는 이부터 시작하여 삼씩 커지는 규칙이 있음을 찾을 수 있고 이십, 십팔, 십육, 십사, 십이의 배열에서는 이십부터 시작하여 이씩 작아지는 규칙이 있음을 찾을 수 있지. 이렇게 규칙 찾기에 대해 알아봤어. 이제 잘할 수 있겠지? 그럼 안녕!